중국 안후이성 부근에 중심을 두고 서서히 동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차츰 고기압권에 들어가면서 기층이 안정하여 복사냉각이 활발하기 때문에 내륙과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 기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강원 영서 지역이 영하 0도에서 영하 3도의 분포로 가장 쌀쌀한 날씨를 보이고 있고, 경기 북동 지역과 충북 내륙지방, 경북 북동 내륙지방, 전북 산간지방 등의 영하 1도 내외의 기온을 보여 그동안 따뜻했던 날씨가 조금 쌀쌀해졌습니다. 우리나라 부근의 기압 배치를 보면 중국 내륙에는 두 개의 고기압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내몽고 부근에 있는 고기압은 아직 변질되지 않은 찬 성질을 가진 기단입니다. 따라서 두 고기압 사이에 기단 성질 차이로 발해만 부근에 약한 기압골이 만들어져 차츰 우리나라 부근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북부 서해안 지역에 비구름대가 만들어져 천천히 남하하고 있기 때문에 수도권 지역과 강원 지역을 중심으로 차츰 흐려져 낮부터 밤까지 간헐적으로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이 비구름대는 밤늦게 우리나라를 빠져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은 서해상으로 진출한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은 날씨가 예상되고 기온은 평년 기온을 보일 것으로 봅니다. 수능일인 17일은 고기압 중심이 우리나라에 자리 잡으면서 날씨가 맑겠고 아침 기온은 평년 수준을 보이겠고 낮 기온도 다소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3에서 4도 이상 웃돌아 온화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17일 서울 평년 기온은 아침 최저기온 2.4도, 낮 최고기온은 10.5도입니다. 아침 8시 천리안 영상입니다. 우리나라 내륙 지역에는 구름이 별로 없는 맑은 구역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북부 서해안 지역으로 비구름대가 만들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도권과 강원 지역은 이 구름대의 영향을 받아 차츰 흐려져 밤 늦게까지 간헐적으로 비가 조금 내릴 전망입니다. 반면에 충청 이남 지역은 대체로 맑은 구역에 들 것 같습니다. 중국 내륙에는 고기압이 존재하고 있어 구름대는 대부분 소산되기 때문에 내일과 모레 수능일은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